전업 투자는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전업 투자자, 그러니까 그 주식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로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전업 투자를 여러분들이 하실 거면 못해도 상위 2% 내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투자 수익률이라는 게. 그래서 상위 2% 안에 들어가면 벤치마크 여부와 관계없이 절대적인 수익이 내는 그 정도의 영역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업 투자라고 내가 생각을 했을 때 무조건 한 달마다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시장이 안 좋을 때 돈을 꼬르는 게 아니라 시장이 안 좋아도 돈을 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그 정도 영역이 돼야지 전업 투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특징이 생긴 게 뭐냐면, 첫 번째가 보면 약간 스몰 캡으로 가게 돼요. 대형주 위주보다는 스몰 캡, 소위 말하는 잡주 이쪽으로 좀 가게 돼요. 왜냐면 잡주라는 것들은 그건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대형주의 그런 흐름이랑 관계가 없거든요, 크게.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게 된 경향이 있는데, 문제는 이쪽으로 가게 돼도 사람이 전업 투자를 실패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심리적으로 후달리게 돼요. 주식 투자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뭐 늘상 말하는 게 리스크 관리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이런 식으로 전업 투자로 들어가서 투자로만 먹고 살잖아요. 그때는 심리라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투자하는 방식이 좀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보통 상따라고 해서 상한가 따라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 주변에도 그분이 한 분 계셨는데, 만 선생님이라고, 이 사람이 제가 주식 투자 잘한다는 사람 계좌 보기 전까지 안 믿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얼마더라, 2011년이었나? 그때 한 40% 수익을 냈어요. 연수익률을. 잘 냈어. 심지어는 2011년에는 벤치마크가 떨어졌단 말이야. 코스피가 떨어졌단 말이야. 코스피가 떨어졌는데 40%를 낸 거야. 진짜 잘한 거거든요. 내가 그래서 내가 와 잘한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 동기간 벤치마크에 2011년이었나? 그때 3000% 낸 거야. 그 사람이 수익을. 3000%를 냈어. 진짜 내가 그걸 눈으로 봤단 말이야. 그래서 와 깜짝 놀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죠, 실질적으로. 근데 결론적으로 그 사람도 자기 직업이 있다가 나중에 전업 선언하고 나갔거든요. 근데 전업 선언하고 나가니까 뭔가 좀 일이 잘 안 풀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질적으로. 그게 왜 그러냐면 심리 싸움에서 약간 말리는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직장을 다닐 때만 해도 계속 꾸준하게 인컴이 들어오잖아. 인컴 들어오면 계속 물타기라도 가능한데 전업 투자가 되면 그게 힘들어지거든요. 물론 상따한 사람들 그렇게 관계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여튼 뭐 그분은 그랬다고 하더라고. 심리적으로 좀 많이 위축되는 것 같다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분은 지금 아마 해외에 가셨을 거예요. 원래 좀 국적 좀 바꾸고 싶어 하셔갖고 마지막에 연락했을 때가 그 용접 자격증 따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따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니까 해외 기술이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좀 하시려고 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엔 연락은 안 됐는데, 그런 분들조차도 나중에 그런 뭔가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면 그런 투자에서 헛바퀴가 나기 시작하거든. 폴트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보통 직장 생활 하면서 레코드가 좀 쌓인 분들이 전업 선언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분들이 직장을 딱 그만두고 전업 선언을 하게 돼도 이 동안 좀 실패한 경우가 좀 많아요. 결국에는 투자란 건 심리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방송 보시면 전업 투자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근데 보통 전업 투자를 해서 돈 진짜 잘 번 사람들이 있거든요. 전 좀 몇 명 봤어요. 그 사람들 주식 얘기 꺼내지도 않아요. 실제로 유튜브 이런 데 와갖고 네가 주식을 하나도 모르니 뭐 이런 말을 꺼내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그래. 보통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오랄 주식하지, 그 아는 사람은 그런 말 절대로 안 해요. 제 경험상 그래요. 적어도. 우리가 여튼간에 결론은 전업 투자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벽이다. 굉장히 높은 벽이고, 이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노력과 훈련만으로는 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빵. 여기까지. 그 사이에 또 여러 가지 질문이 올라왔는데 내가 또 못 보고 있었거든요. 그분 자본금이 얼마였냐면, 그분은 어떻게 했냐면요. 그분도 그분 나름대로 리스크 관리를 하세요. 그리고 상따 하시는 분들마다 뭐 결국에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그분은 딱 항상 3천만 관리를 해요. 3천, 3천. 왜 그러냐면 내가 주식 투자를 했을 때 이 3천 이상 넘어가게 되면 심리가 흔들린다. 맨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3천 딱 정해놓고 매달 이렇게 투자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6천이 되잖아. 6천 되면 다음 달 1일 되면 3천만 원 꺼내갖고 그냥 CMA 짱 박아놓고 다시 3천으로 시작하는 거야. 재투자를 안 해요. 보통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뭔가 배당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재투자와 복리로 흘러가는 것들에 베팅을 하는데, 이분은 절대로 그렇게 안 했어요. 왜? 상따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딱 3천 정해가지고 3천 딱 꼬르잖아. 1,000 꼬르면 다음 달에 CMA 꺼내가지고 1,000만 원 꺼내서 딱 다시 3천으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이렇게 해서 리스크 관리를 했던 거죠. 결국에는 진짜 주식 잘 하시는 분들은 자기 나름대로 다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뭐 로스컷이든 간에 아니면 이분처럼 리밸런싱을 하던 간에 다 각자 그런 방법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개인적인 그런 성향의 차이다 보니까 뭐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에는 그런 뭔가 투자 생활을 오래 하고 그런 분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것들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들이에요. 예. 여튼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뭐 이게 투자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11시 44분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빰빰빠바바밤.